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오루루 먹을게요. 카이사 두 마리 나와서 카이사 덱 한번 해보고 싶은데 프림셀도 나왔거든요. 대장간? 대장간 가볼까? 마나잔의 카이사 한번 가볼까요? 마나잔의 카이사로 한번 가보자. 영구적으로 능력치 얻는 거 한번 가보고 마나잔에다가 라위 무대로 갈까? 원래 타격대 철퇴에다가 무대 갈라 그랬는데 원래는 이십 원 이자까지 좋구요. 어차피 여기는 못 이기는 조합이라 우디르 좋고 결투가까지 멘토까지 켜지죠? 이러면은 라위 하나만 만듭시다. 그냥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해바라기 야소 좀 무서운데? 카이사 보여줘. 그렇지. 좋아 좋아. 지금 영구적으로 능력치를 얻는 파워업에다가 얘 자체가 이제 처치시 영구적으로 공격력을 얻는 게 있어요 또. 그래서 지금 공격력을 어마어마하게 시작부터 쌓아갈 겁니다. 설계 중입니다. 지금 비에프 소드 하나 먹고 무대 무대만 만들면 돼. 그래야 이 장갑템을 써먹을 수가 있겠죠. <laughs> 무대가 들어가야. 다리우스라도 먹자. 애초에 비에프 소드가 많이 필요해요. 다리우스도 뭐 피바라기 스테락 뭐 이런 거 써먹을 수도 있고 다리우스도. 근데 뺏겼네요. 못 먹었네요. 우디르 페어? 뭐 쌍 라위를 갈 순 없고. <laughs> 아, 저 못 먹은 건 좀 아쉽네. 근데 그래도 다리우스 먹어서 삼 슈프림셀도 했고 곡궁은 뭐 거결 같은 거 빼도 되니까 다리우스한테. 아, 이 무대가 없는 게 좀 아쉽다. 어, 우디르가 이성이 붙었네. <laughs> 아, 진짜 뭐야 얘는. 일단 이 등 만났거든요. 아, 태불망 라칸 이성 이거 좀 힘든데? 나 삼 코 이성이긴 한데 얘가 노템이라서. 마나단에 스킬 난사하면 될래나? 이긴 것도 같은데? 카이사 제발. 그렇지. 아, 이거 칼리스타 스킬 맞기 전에 이겼다 이겼다. 와, 그래도 이걸 이겼네. <laughs> 그래도 사 연승 했다. 감사합니다. 케넨 이성까지. 예, 그러면은 지금 파워업으로는 이 정도 스탯이 올라가 있고 처치는 십사 킬을 했네요 벌써. 킬 진짜 많이 주워 먹었다 이 정도면은. 카이사만 이성 붙고 무대만 나오면은 연승 쭉 이어갈 수 있겠는데? 카이사 이성 붙었다. 아, 무대가 안 떴어요. 근데 아이템이 진짜 별로다 이거. 무대 아니 <laughs> 무대도 만들어야 되고 스테락에 피바라기도 만들어야 되고 어, 아이템 너무 안 좋게 나왔다. 큰일 났네.
어, 이거하고 구인수 갈까 그냥? 무대 가지 말고. 저 비에프 소드가 너무 많이 필요해가지고 그냥 치명타 터지게 냅두면은 이거 라위도 써먹을 수 있고 비에프 소드 나오면은 다리우스가 써먹고 이거 가자 그냥. 오, 다리우스 페어 뭐야. 감사합니다. 공세자라도 들어가. 이거 그러면은 마나잔의 라위에다가 구인수로 그냥 아이템 뺍시다. 이렇게 가야겠다 그냥. 사실 구인수가 썩 좋은 아이템은 아니거든요 카이사한테. 뭐 어쩔 수 없죠. 근데 아이템이 저딴 식으로 나왔는데. <laughs> 카이사 얼마나 겹쳤는지만 좀 한번 더 봐보고 이제 육 레벨에서 카이사 마무리하고 갈 겁니다. 레벨업. 카이사 처치 관여 좀 해봐. 처치 관여가 아니고 처치를 해야 되는구나. 이십이 킬 했습니다 지금 일단. 근데 마나잔에 들어가서 시작하자마자 킬을 다 먹고 시작을 해버리는데 되게 좋네요 지금 일단은. 카이사 얼마나 겹쳤냐. 일단 딱히 카이사가 겹쳐있진 않거든요. reroll 치다 보면 충분히 찾을만 하겠다. 코부코가 붙었네. 아니 볼리베어 페어 뭐냐고 육 레벨에 제발. <laughs> 라이즈나 줘. 정손이라도 하나 갑시다. 장갑 아이템 하나 들어가는 거 좋을 것 같아 다리우스. 얘도 치명타 터지긴 하니까 수련으로. 정손에다가 피바라기 스테락 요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다리우스 아이템은? 카이사 지금 삼십이 킬 했습니다. 무럭무럭 잘하고 있어요. 영구적으로 능력치까지 얻어가면서. 간식 하나 더 다리우스한테 갈 거고. 다리우스 이성 이거 이거 좀 크다. 다리우스 이성 붙은 거 진짜 크다 이거는. 아 근데 이거 처치 얘 주면은 그거 되지 않을까? 얘 처치 주면은 좀 그런데 이거 카이사가 킬 먹어야 카이사가 세지는 건데 그쵸? 이거 다리우스가 킬 먹지. 이거 아, 그 간식은 빼줘야겠다. 졌다. 아유 까비. 여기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잘 붙긴 했어요. 어, 라이즈 나왔네. 이제 야스오만 나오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야스오 나오면 사멘토. 어, 됐다.
내 칼엔
일단 이렇게 갈까? 사멘토? 비에프 두 개나 나왔어. 됐다. 끝났다. 아 이거 멘토 안 받아도 되겠다. 아 근데 <laughs> 멘토를 받고 칠 렙 reroll 칠까? 멘토 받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마땅히 유닛 늘 것도 애매하고 다리우스는 여섯 마리 찾아지고 카이사 다섯 마리니까 지금이 딱 레벨업하기 적기예요. 지금이 좋아. 테락에 피바라기 나온 거 레전드. 아이템 미쳤다. 그냥 이대로 가면 될 것 같고요. <laughs> 이제 팔 레벨에 아칼리 하나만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칠 레벨에서 일단 reroll 쳐가지고 다리우스랑 카이사 삼성 보고 갈 거예요. 최소한 카이사라도 삼성 볼 겁니다. 도장 같은 거 뭐 아칼리나 도장 아칼리나 도장 우디르 같은 거 가도 괜찮을 것 같고, 장갑 이거 있잖아요. 수련이라 장갑 아이템으로 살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찍어버리고 찍어버리고 폭발적인 성장으로 그냥 레벨업 해버려? <laughs> 사후 지원으로 아칼리 이성? 이건 좀 아닌 것 같고, 초월도 굳이 레벨업 되는 동안에 내가 reroll 쳐가지고 카이사 여기서 조금만 더 찾고 가면 되잖아. 폭발적인 성장 가자. 간식을 바꿔줄게요. 그리고 아 이거 두 칸 차지하는 거 좀 그런데, 슈프림셀 되는 동안 이것도 좀 그런데 탱커 괴수로 가야겠다 일단. <laughs> 아 좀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것만 나오네요. 가기가 좀 애매한 것들만 나오네. 여기는 조금 있으면은 바루스 이성 나오거든요. 그 전에 죽였으면 좋겠는데. 바루스 이성 나옵니다. 여기 곧 찍어버리고 다리우스 다리우스가 피를 빼놓으면은 그거를 카이사가 킬을 주워 먹으면 돼. 이런 식으로. 카이사가 지금 슈프림셀 있어가지고 처형 효과가 얘한테 들어가잖아요. 어 다리 야 근데 이거 다리우스가 딜 오버하겠는데? <laughs> 안 되는데? 다리우스한테 너무 지금 좋게 들어가 있어서 아이템이. 몇 킬 했냐? 와 사십오 킬을 했어. <laughs> 사십오 킬한 마나자네에다가 구천으로 이것도 요, 그 무작위로 능력치가 영구적으로 늘어나는 거 하나 더 있습니다. 구천 초과까지 해가지고. 야소 이성. 아 이거 카이사가 조금이라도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레벨업 자동으로 될 때 폭발적인 성장으로 레벨업 되고 있는 동안에 카이사가 좀 나와주는 것까지 생각을 하고 제가 이걸 먹은 건데 카이사는 안 뜨고 저거 누구야 다리우스만 뜨는데요 계속? 도장 우디를 하나 가자. 어, 워모그 무대 좋아요. 카이사가 아예 뜨질 않는데? 아 그래 여기가 좀 세네야. 근데 여기 이길 수 있겠다 지금. 여기가 돈을 좀 많이 쓰긴 했어요. 근데 아까 뭐 시작부터 럭스 네 마리 들고 이 다시 일에 시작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애초에 운이 좀 좋기도 했는데 복제기도 먹고 돈도 다 털어가지고 띄운 거라 돈을 많이 투자하긴 했어요. 지금부터는 좀 힘이 빠질 거예요 여기가. 이번 턴에 카이사 한 마리만 더 찾으면 좋을 것 같은데 딱 하나만 더. 아, 얘 안 뜨네. <laughs> 카이사 세 마리 어떻게 찾지? 팔 레벨에? 쉽지 않은데? 볼리베어 두 마리 있고 카이사는 몇 킬 했어? 오십삼 킬, 오십사 킬. 슈프림은 여전히 얘한테 들어가 있겠지? 다리우스 시간 끌어주면서 카이사 공속도 미쳤어요. 구인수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치, 딜 일 등 계속 하고 있고 안 뺏겼고 아직. 자, 이제 레벨업 되잖아. 아 이제 카이사 이거 찾기 힘든데. <laughs> 그래 아칼리 하나만. 그렇지. 오 아칼리 바로 나온 건 좀 좋은데요? 그럼 이제 이제 상관없어. 둘 다 두 번째 슈프림이라 둘 다 슈프림 된단 말이야. 어차피 이제 상관없습니다. 이제는 뺏겨도 상관없어요. 딜 일 등 안 해도 돼. 아 이거 너무 안 뜨는데? 오루도 하나 먹어야 되는데 그쵸? 아 여기서 도장 떴으면 대박이었는데 아쉽다.
타격대 철퇴나 하나 갑시다. 어차피 수련 있으니까 장갑 아이템 그냥 다 딜템으로 빼. 아칼린 어딨냐? 아, 여긴 여기 있었네. 더 이상 없어요. <laughs> 들어가시고요. 코부코 별 쓰잘데기 없는 거 삼성 감사합니다. 아무튼 뭐 탱커라도 뭐 뭐라도 할 거 아니야. 삼성 좋지. 카이사, 카이사가 나와야 돼. 카이사. 여기까지만. 카이사 두 마리, 카이사 두 마리, 다리우스 세 마리 남았어요. 일단 다 안 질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아직까지 근데 삼성이 하나도 없는 게 좀 크리티컬하긴 해요. 음, 안 붙어도 근데 세. 근데 그렇지 그렇지. 카이사 나이스. 육십사 킬 주워 먹었고. 라이즈 이성 좋아요. 카이사 하나 남았습니다. 근데 이거 그 스탯이 이 다시 일부터 올린 거긴 한데 이 정도면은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뭐 증강체 하나분은 하잖아. 그래도 파워 간식 파워 간식 하나분 정도는 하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스탯이 되게 이것저것 많이 늘어. 특히 저 마나 재생 플러스 이도 좋고, 왜냐면은 카이사가 마나 잔해는 있지만 첫 스킬을 굴려야 마나 잔해가 굴러가기 때문에 또 정손이 좀 싸게 나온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일단 나왔고 카이사 하나만. 오, 아칼리 이성 한 번에 붙었네. 감사합니다. 아니 왜 사코가 뜨는 거야? 카이사랑 다리우스를 줘 제발. <laughs> 다리우스는 어디 갔지? 다리우스는 딱히 겹치진 않았는데 안 뜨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뭐 볼리베어 뭐 요 정도 내가 이길 수 있고. 어, 다 이길 수 있다? 별거 없네요 지금 애들 다. 제가 다 이길 수 있는 애들입니다. 이게 스킬을 쓰면은 미사일을 여덟 발을 발사하는데, 자, 스킬 첫 스킬 굴리고, 자, 두 번째 스킬 바로 또 굴리고, 세 번째 스킬 바로 또 굴리고, 네 번째 스킬까지 바로 이렇게, 그리고 다섯 번째 스킬까지 스킬 다섯 번을 그냥 시작하자마자 굴려버리기 때문에 그걸로 또 이제 그 슈프림 효과로 처형까지 터지면은 킬을 또 주워 먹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칠십육 킬 순식간에 킬 계속 쌓이고 있어요 이제. 여기서 근데 카이사가 삼성까지 붙는다면 어떻게 될까? 카이사가 삼성이 붙으셔야 되는데 <laughs> 아, 왜 안 붙는 거야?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다리우스는 왜 안 뜨고? 아이고 복제기가 있었네. 그엔 이성을 띄웠네 여기가. 하필이면은 나랑 만나는데 그쵸? <laughs> 라이즈를 엿다가 놓자. 칼리스타 스킬 너가 맞아줘라. 아이고 이거 그엔이 이성이 붙었어. 오코 이성 붙었습니다 여기. 사실 여기 뭐 세트 이성, 사미라 이성에다가 칼리스타 럭스 삼성까지 해가지고 소울파이터로 볼 수 있는 그래도 꽤 고점이거든요 이 정도면은. 근데 카이사는 또 증명을 증명을 하잖아. 그렇 그렇지 카이사. <laughs> 그렇지. 야 이거 다리우스 뺏겼다. 다리우스 빨리 죽어서 아칼리한테 슈프림 뺏겼다. 근데 뺏겨도 돼. 어차피 둘 다 이성이면 아칼리가 더 세. 다리, 어 다리우스 뺏기기 싫다고 또 이제 갑자기 삼성. 아 이거 아칼리랑 라이즈, 이거 라이즈를 팔고 아칼리를 들고 가자. 둘 중에 하나 들고 갈 거면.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저 이제 게임이 거의 끝나가기 때문에 이자 포기하고 reroll 좀 칠게요. 어, 야 볼리베어 잠깐만. 어 잠깐만. 오 카이사 삼성 나이스 됐어.
볼리베어 잠깐만, 장난하지마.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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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전혀 삼성각이 보이질 않았는데 어떻게 저렇게 됐냐 갑자기? 삼성이랑 아예 그냥 가깝지도 않았는데 저거 왜 저래요 갑자기? 말이 안 되네 그냥. 치감이나 하나 갈까? 태불망? 레드로 라이즈 줄까 그랬는데 그냥 태불망으로 가자. 왜냐면은 코부코가 삼성이라 코부코한테 뭐라도 좀 주고 싶네요. 어 그렇지. 카이사 삼, 와 카이사 삼성 붙으니까 딜이 그냥 차원이 다르네. 팔십칠 킬 했습니다 지금까지. 볼리베어는 어떻게 됐어? 아이고, 아 피 일 남고 살았네. 이거 죽었어야 됐는데 볼리베어. 아 저 뜰 것 같아. 불안해. 삼십 원 들고 있거든. 아니 여기가 아니구나. 십 원 들고 있어. 볼리베어 내가 띄워야 돼. 볼리베어 안 떴어? 잘하면 이번 턴에 끝날 수도 있겠다. 저 reroll 좀 더 할게요. 다리우스 하나 남았어. 볼리베어 견제. 아씨 다리우스 못 띄웠네? <laughs> 다리우스 결국에 안 떴네. 이거 게임 끝나겠는데 이번 턴에? 하지만 주인공은 카이사였기 때문에 오히려 좋다는 거. 다리우스 너는 이번 어, 영상의 주인공이 아니야. 시작부터 스택 쌓은 카이사가 주인공이거든. 심지어 마나자네로 시작하자마자 그냥 미사일 수십 발을 날려버리고 그냥 이겨버리거든. 어? 어? 예? 어? 여긴 볼리베어 아니지? 아 여기 맞구나. 아 좀 줘봐 다리우스 좀 제발. 이제 있어야 이길 것 같거든? 아니 아칼리 왜 이래 이거 미치겠네. 아 그냥 견제 풀어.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아니 다리우스 몇 얼마를 먹는 거니 도대체 돈을 어? 얼마를 드세요 돈을 도대체. 떴으니까 봐준다. 아 이거 아칼리 하나 남은 거 안 뜬 거 아쉽긴 한데 만약에 이번 전투를 제가 질 수도 있으니까. 어 여기도 근데 오코가 지금 바루스 이성에 트페 이성이라 좀 세구나. 하지만 다리우스 삼성이 붙은다면 어떨까? 과연 네가 그래도 날 이길 수 있을까? 탱커 그냥 녹아버리거든. 이거거든. 그렇지. 카이사 몇 킬이야? 와 카이사 몇 킬을 못 봤네. 대충 백 킬 했다고 칩시다. 들어가시고. 자 그래서 오늘은 백 킬을 무려 주워먹은 시작부터 구천 어쩌고저쩌고까지 영구적으로 스택을 두 번 자체적으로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 마나자네까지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